끝단부 0차 매집봉 끝단부 작게 봐도 여기서부터 봐도 요 흐름 이제 뚫고 나가는 자리. 앞으로 이제 스윙 단타가 다 되죠. 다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분할을 좀 하셔야 돼요. 짧게 잡으실 분들은 오늘 시가 잡으시면 되는데 이거는 좀 우량주기도 하고 좀 여유 있게 15만 9천원 손절 잡으면 됩니다. 그랬을 때 1차 이렇게 내려왔을 때 2차 분할 매수 계획만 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1차 조금 들어가시면 눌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뚫고 나갈 확률이 높은 자리가 되겠고요. 지금 이제 0이 나오니까 5분 지나고 조금 아래서 봅시다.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1차 좀 들어가고 해도 되는데 5분 됐고요. 5일선에 여기다 자 현대오토에버 17만 5천원 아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봉 손절은 15만 9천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적봉이 나왔어요. 이적봉이 나오면은 타점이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17만 8,500원 타점이 올라가야 돼. 타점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손절가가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더더욱 분할 매수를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실 분들은 타점을 변경하셔야 됩니다. 살짝 올리셔야 돼요. 자, 현대글로비스, 와, 씨, 현대글로비스도 겁나 올라왔네. 겁나 올라왔어요. 현대글로비스는 여기 박스 겉험 하나 있죠. 요 자리에요. 요 자리를 넘잖아요. 일봉 종가가 이 자리를 뛰어넘어 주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요 일봉 겉험의 시가 18만 7,600원입니다. 18만 7,600원 위로 일봉이 뚫고 종가가 올라온다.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손절을 잡고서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자리는 뚫을지 뚫지 못할지 반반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하겠어. 나는 지금 그래도 손절이 여기 손절 좀 짧게 잡고 지금부터 뚫는 거에다가 베팅 걸래. 못 뚫어도 약간 시간은 걸릴 수 있겠죠. 그지? 이건 선택이야. 오늘 뚫을지 안 뚫을지 모르지만 손절 좀 짧게 잡고서 지금부터 나는 들어갈래. 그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뚫어주는 걸 보고 나서 들어갈래. 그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자, 내려가던 흐름은 바뀌었죠. 그럼 얘는 박스예요. 앞으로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이 박스 하단부 자리죠. 박스 하단부 자리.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고점을 조금씩 높였는데 요 흐름이 돼버렸죠. 고점 높였으니까 약간의 우상향인데 어제 버터음이 나왔어요. 매집봉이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에 물려있는 찌르고 내려가는, 약간 돌아갈 수 있다라고 봐야 돼요. 약간 돌아갈 수 있다. 하지만 애가 바로 오늘이라도 다시 여기를 뛰어넘어줘요. 어제 겉어음을 잡아주면 바로 빠르게 갈 수 있겠구나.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약간의 시간이 걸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돌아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유진로봇은 큰 흐름으로 놓고 보게 되면 요 우상향 흐름이죠. 이 우상향 흐름. 그리고 다시 박스권 뚫어주면서 요 박스권을 뚫어주고 눌림 자리에서 지금은 매수 자리란 말이에요. 우상향 흐름에서 박스권을 뚫어줬어요. 다만 요 흐름, 요게 돌아가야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매수는 할 수 있는 자리, 좀 모아가는 자리, 요 흐름 바뀌면 빠르게 다시 고점 높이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신에 이 큰 우상향으로 놓고 봤을 때 밑에 손절을 잡으면 손절이 무지 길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좀 짧은 손절 얼마입니까? 11,500원, 11,500원 정도 손절 잡고 보시면 됩니다. 자, 뉴로메카 나이스. 자, 33,000원까지 왔습니다. 뉴로메카도 시간은 좀 걸렸는데요. 제가 저거 올라갈 자리 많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니, 시간이 오래 걸린 건 아니야. 여기서 뭐 바로 수익은 나왔었어. 그죠? 수익 바로 나왔었고 나머지를 보라 그랬단 말이야. 나머지는 더 올라갈 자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로봇주들 어제 클로봇도 말씀을 드리면서 고점에 있는 애들 말고 밑에 있는 애들 하시라 그랬어요. 엔젤 로보틱스라든가 뭐 뉴로메카라든가 이렇게 밑에 있는 애들을 보셔라. 응? 뉴로메카 분봉에서 겉험 잡았거든요. 분봉에서 겉험을 잡았으니까 진입하실 분들 가능하겠고, 일봉에서 손절, 짧은 손절 25,000원 잡고 보시면 되고, 반등 나서 올라가면 32,500원, 33,000원까지도 올라갈 자리 있습니다. 손익비 좋아요. 32,500원, 33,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맞네. 여러분들 저기 고점에서 처물려가지고서 마이너스 되는 거를 막 2달, 3달, 4달 막 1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이런 데서 물려가지고서 막 몇 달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좋은 자리에서 조금만 투자하면 단기간에 잘 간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더럽게 못 기다리고, 마이너스 나는 거는 겁나 잘 기다리고, 왜 반대로 하냐. 자, 비츠로시스는 또 매수 자리다, 여러분. 여태 우상향 흐름에서 이게 짤짤이긴 한데 우상향에서 흐름 바뀌었으니까 할 수 있습니다. 자, 올라왔죠. 다시 또 우상향 하단부죠. 이제 손절 좀 올라가겠지. 408원, 406원 정도가 손절일 거고, 요 자리는 또 우상향의 하단부니까 할 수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여기만 안 깨치면 또 이렇게 올라갈 테니까 우상향 하단부 자리입니다.
영차 매집봉 끝단부 업그리 종목 대한전선 VI 갑니다. 26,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 멤버십 분들 다 있답니다. 케이프와 YG플러스처럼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며칠 지나고 나니 또 움직이네요. 대한전선을 공개방에도 얘기를 해줬네. 아, 공개방에 이야기를 하고 공개방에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멤버십을 드렸네. 대한전선 하면 되겠네. 이게 약간 일봉에서는 손절이 좀 길죠. 분할을 해야 되고 15,460원을 잡으면은 10% 2분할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대한전선 해볼 수 있습니다. 짧은 손절은 15,460원이에요. 여유 있는 손절은 112일선입니다. 요거 공개방 분들 해볼 수 있습니다. 야씨, 공개방 드렸네. 공개방 분들 스윙으로 지금 뭐 물량 거래 많이 없을 때 거래 없다고 이씨 왜 이딴 거 주냐고 하지 말고 요런 거 관심 있게 지금부터 들어가면 된다고. 51,600원 손절 잡고 모아가면 된단 말이야. 나오잖아. 흐름도 바뀌었단 말이에요. 8호만 뚫고 나온 애들은 흐름 다 바뀌었어. 공개방 스윙 종목으로 현대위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등 나와서 올라가면 어디까지입니까? 64,000원. 그리고 그 다음에 저기 뚫어주면 70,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 현대차도 분석 다 해드렸어요. 처음에 여기 거틈 227,400원 잡아주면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공개방 그 종목 영상에도 올려드렸던 거야. 현대차는 여기 거터음을 잡아주면 좋아져요. 일본 거터음 하나 있습니다. 22만 9천, 22만 8,500원. 여기를 뚫어주면 이제 박스가 쳐져요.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지금 흐름은 돌아간 거예요. 돌아가고서 박스인데 내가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 이평 손절이에요. 장기 이평 손절을 잡고서 할 수는 있는 거고, 아니면 애가 여기서 당장 치고 나갈지 좀 더 박스를 치고 나갈지 그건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뭐 손절 좀 짧고 내가 뭐 좀 시간 투자를 해서 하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이 가능한 자리, 아니면 나는 시간을 좀 줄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22만 8,500원을 잡아주면 그때부터 1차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빠르게 반등 나와서 올라가면 다음 어디까지?
아이고.
약 25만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23,500원, 24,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박이네. 대박이야. 요때 들어간 사람들 60% 나온다. 와이바이오로직스도요, 우리 멤버십 분들 알 거야. 내가 지겹게 이야기 볼 때마다 이야기해서 볼 때마다. 그렇습니까? 아닙니까?
볼 때마다 이야기했다고. 이게 9월달인데 와이바이오로직스를 보시면요. 큰 흐름이 돌았어요. 돌아갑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큰 박스, 이 박스 공구리를 뚫어 올리려고 하는 자리예요. 이 박스 뚫어주면요, 요만큼 한 파동 더 나온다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많이 가지면은 한 19,000원까지도 가능한 종목이에요. 1차적으로 17,000원, 좀 더 세게 가주면 19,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손익비 겁나 좋아요. 올라갈 자리가 많습니다. 조금 여유 있는 손절은 11,500원 잡으시면 되고, 이게 길다 짧게 잡겠다 변곡이죠. 12,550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 스윙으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올라갈 자리 많다고 했지?
자, 최고가 잡으신 분들은 나 있다야. 여러분들이 제가 종목분석 해드리는 것만 잘 듣고 해도 공부가 된단 말이야. 그냥 종목만 매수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왜 이렇게 분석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분석을 해보고 내가 분석하는 거를 비교해보는 게 진짜 공부가 많이 된다 그랬어요. 제가 100% 맞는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분석을 해놓고 나는 나라면 손절을 어디를 잡고 다음 저항 때 어디를 보고 왜 얘를 매수를 할 건지, 흐름이 돌아갔으니까 또는 공구리가 쳐졌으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해놓고 제가 분석하는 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놓친 거를 제가 이야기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응? 여러분들이 먼저 분석한 거를 똑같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나는 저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아, 이런 부분도 있구나. 그거를 비교해서 하는 게 진짜 공부가 많이 된다고. 여러분들의 실력이 팍팍 는다고. 그냥 이거 할 수 있습니다. 그래 할 수 있어? 매수해야지. 실력 안 늘어요. 여기 보면은 얼라인드도 요 겉어음이 하나 있습니다. 매집봉 만든 거 있죠. 여기 시가예요. 3,500원. 3,500원 체크해 두시고 여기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자리입니다. 0차 매집봉 끝단부 0차 매집봉 요 흐름 아직 돌아가진 않았지만 이격 서서히 붙고 당장이라도 치고 나갈 수 있는 자리, 다음 주에 바로 치고 나가거나 또는 조금 여기에서 며칠 왔다 갔다 하더라도 흐름 뚫으면은 좋아지는 자리가 됩니다. 지금은 모아갈 수 있는 자리예요. 박스 하단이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지만 손절이기니까 지금 자리에서 손절 어딥니까? 1870원 224일선 잡고 보시면 됩니다. 224일선 손절 잡고 모아가는 자리예요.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박스 상단 2,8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